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제가 어제 개인적인 일정이 있어서 광교 신도시에 다녀왔는데 제가 광교중앙역까지 한번 다녀왔습니다. 제 방송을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삼송에서 출발해서 광교중앙역까지 가는데 1시간 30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하철로도 갈 수 있다는 이야기를 갖다 어제 전해드리면서 광교중앙역을 가서 보니까 3번, 4번 출구 쪽으로 해가지고 경기융합타운이라는 것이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구독자님들께 경기융합타운에 대해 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 다음 주제로 이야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그 경기도 신청사 건립공사 중에 있는데 상당히 큽니다. 거의 건축 규모부터 시작 보시게 되면 지하 4층에서부터 지상 25층까지 되어 있고요. 도청사는 25층이면서 도의회는 12층으로 해서 연면적도 지하 주차장이라든지 엄청나게 지금 크게 들어오는데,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주차가 거의 4100대까지 가능하는 걸 보고 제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와, 광교 신도시가 앞으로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많이 또 몰리겠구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졌었는데, 여기에서 지금 신청사랑 의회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경기 융합타운이라고 있는데 여기에 보니까 한 7개 관련 그 공기업이라든지 한국은행이라든지 경기신용보증재단까지 해가지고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경기도 신청사는 올해 준공을 갖다 하겠지만 정상적으로 입주를 갖다가 아마 내년부터 업무를 갖다 처리할 것 같은데, 저는 이걸 보면서 야, 고양시가 앞으로 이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방향이 이렇게 융합타운 정도로 이렇게 조성을 갖다가 고양시 앞으로 창릉이라든지 킨텍스도 이렇게 해서 들어와야지만 앞으로 고양시의 미래가 더 밝겠구나, 밝아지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광교 신도시를 벤치마킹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구나라는 생각을 어제 가졌습니다. 면적만 해서 약 35,000평입니다. 그런데 이제 아쉬운 거는 한꺼번에 입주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지금 신청사가 먼저 입주를 하고 나머지 도서관이라든지 도시공사라든지 신용보증재단은 계속 공사를 진행을 해서 아마 내년에 경기도청이 이전을 하더라도 나머지 이런 기관들이 계속적으로 공사를 하고 2023년 빠른 데는 2024년 늦어진다고 하면 2025년까지도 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찌됐든 간에 저는 이 경기 융합타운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하고 또 고양시가 앞으로 나가야 될 방향이 이런 쪽으로 해서 포커스를 맞춰서 경기 북부의 이런 부분을 앞으로 이제 미래에 이런 준비를 갖다 좀 해 나가면 좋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정말 이 4번 출구까지밖에 없지만 이 밑으로 해가지고 또 환승센터까지 되어 있으면서 이 광교 신도시가 그냥 저는 사람들이 그냥 강남 접근성이 편해서 광교가 이렇게 떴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주변에 일자리도 상당히 많고 이런 또 신청사가 들어오면서 또 공무원들도 이쪽으로 또 이주를 해서 또 살 것 같고 또 주변에 또 자연환경도 너무너무 좋고요. 롯데 아울렛이라든지 갤러리아 백화점도 있으면서 또 편의시설까지 다 갖춰져 있어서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오늘 제가 이제 고양신문을 토대로 해가지고 이성호 기자님이 구도심 배려 없는 GTX역 출구에 뿔난 주민들 관련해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삼송동에 있는 4000평 땅이 진통 끝에 310억 원에 고양시가 지금 이제 사들이는 걸로 결정이 됐습니다. 이거 관련해서 이야기를 간단하게 좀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지금 구도심을 외면하고 있다. 신규 단지만 혜택을 지금 받고 있는데 고양시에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GTX 킨텍스역에서 이제 구도심 쪽으로 해가지고 출구를 하나 좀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그게 조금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양시에서 이제 제기하고 있는 가장 큰 민원이 우리 동네에도 역을 만들어 달라는 요구인데 일단은 아직까지 뭐 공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지하철역 인근 주민들이 출구를 아파트 단지와 가깝게 만들어 달라는 요구를 현재 하고 있는데 일단은 문촌 19단지입니다. GTX 킨텍스역 쪽에서 약 한 500m 떨어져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일단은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출구를 좀 만들어 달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킨텍스역은 출구가 5곳으로 지금 설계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쉽지 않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1번, 뭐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되어 있는데 4번, 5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뒤에 이쪽으로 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오른쪽에는 꿈의 그린이라든지 원시티가 또 있고 힐스테이트도 있고 환승센터가 이제 5번 쪽으로 해서 들어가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문촌 19단지까지도 한 뭐 예를 들어서 뭐 하나 정도는 출구를 내줘도 좋을 듯한데 이런 부분이 뭐 결정됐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 뭐 사업비 때문에 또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도 구도심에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라도 출구를 하나 정도는 더 내주시는 게 좋을 듯한데 이런 부분은 앞으로 시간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긍정적으로 좀 검토하셔갖고 좀 좋은 방향으로 해서 출구를 뭐 2개 만들어 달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한 개 정도는 제가 판단했을 때 뭐 8개까지 출구를 만들어도 될 것 한데 5개 정도밖에 안 만들었기 때문에 한 개 정도는 더 만들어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이제 그 향동역 관련해 가지고도 향동지구 같은 경우에 향동역이 좀 들어왔는데, 이런 부분 때문에 또 향동지구가 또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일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30년 가까이 지금 구도심에 살고 있는 분들한테 이런 교통 개선에 대한 정책이 조금 부족하다, 좀 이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좀 이야기를 좀 해달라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판단했을 때는 이 구도심에 계시는 분들의 이야기에 좀 귀를 기울였으면 좋겠다. 물론 뭐 500m까지 안 된다고 하더라도 그 중간 지점으로 해가지고 출구를 한 만들어 주는 것도 하나 방법이 되지 않을까, 한번 더 검토를 해 주셨으면 하는 게 오늘 감사스마일 생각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해드릴 소식은 저도 최근에 이제 이 관련해 가지고 삼송동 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체육센터라든지 문화시설이 지금 들어온다라고 지금 방송에도 이야기 드렸는데, 삼송동에 있는 4000평 땅, 19단지 앞쪽에 있는 19단지 스타클래스 앞쪽에 있는 땅이 진통 끝에 310억 원에 고양시가 지금 사들이는 걸로 결정이 된 것 같습니다. 이게 참 힘들었다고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아무튼 이 부분에 있어서 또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해주셨는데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제가 어제까지만 듣기로는, 그제 제가 듣기로는 이것도 쉽지 않다라고 전해드렸는데, 다행스럽게 어제 본회의 수정안 통해서 19대 4로 표결 끝에서 전액 예산 반영이 돼서 부지 매입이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쁜 소식을 다시 한번 감사스마일 부동산 이야기 채널, 특히 또 삼성벨트에 거주하신 분들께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일단은 매입을 놓고 많이 천만이 많이 엇갈렸는데, 해당 부지가 6만 6천 명이 살고 있는 삼송택지지구 내 문화시설 용지로 최초에 지정됐던 부지입니다. 근데 그런 부지를 이제 LH로부터 사들이지 않아서 지역 주민들이 염원하던 문화체육시설을 건립을 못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이 지금 10년이 지금 다 돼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진행이 안 되다 보니까 너무너무 이제 삼송에 계시는 분들이 불편하다라고 해서 삼송동에 있는 주민자치회라든지 또 각 단지에 있는 입주자 대표 회의, 그리고 여러 또 국회의원님들이라든지 시의원님들이 노력해 주셔가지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잘 원안대로 통과시켜 달라고 해서 뭐 시위도 좀 벌리고 했는데 결국에는 원안대로 잘 일단 통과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일단은 지금 부지를 매입하지 않으면 LH가 민간에 또 매각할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고양시에서 이 땅을 사놓는 것도 하나의 큰 좋은 방법이다. 그래서 정말 싸게 샀다라는 말씀을 저는 드립니다. 왜냐하면 지금 주변 땅 시세가 엄청 비싸졌는데 아무튼 잘 됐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삼송동의 290번지에 있는 데는 삼송역 주차장 부지 같은 경우에는 8층 규모로 해서 국민체육센터를 건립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체육센터는 삼송역으로 들어가고 문화시설 부지로 해서 뭐 공연장이라든지 또 멋진 그런 문화시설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좀 들어오기를 감사스마일도 간절히 또 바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감사스마일에게 또 여러 가지로 또 이제 많이 또 여쭤보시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광교 신도시를 어제 다녀와서 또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일단은 일자리다. 일자리가 갖추어져야지만 교통이라든지 더 나아가서 이런 편의시설도 들어온다, 백화점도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갖다가 또 말씀드리는데, 지금 CJ 라이브시티에 있는 이제 일산으로 고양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CJ 라이브시티가 지금 보니까 반가운 소식을 또 하나 더 드리면 10월 27일 수요일 날 착공을 하고 비전 선포식을 한다고 제가 지금 전해 드렸는데, 아무튼 이런 것들이 킨텍스 뭐 제3전시관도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또 주변에 있는 또 이런 여러 가지 그 계획되어 있는 그런 것들이 잘 계획되어 있는 것들이 잘 추진되어서 앞으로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고양시도 이제 일자리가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제가 조심스럽게 오늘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킨텍스 역이 이쪽으로 지금 들어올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지금 19단지 문촌 주공 쪽으로 해가지고 좋은 소식이 이렇게 19단지 쪽까지 아무튼 출구를 좀 제가 판단했을 때는 출구를 아마 이렇게 지금 낼 것 같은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지금 낼 것 같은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19단지까지 이렇게 좀 냈으면 더 좋을 듯 합니다. 아무튼 그리고 감사스마일에게 이제 그 운정에 있는 또 지금 파주 운정 쪽으로 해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창릉이 아니죠. 3기 신도시 관련해서 이제 사전청약 관련해서 이제 그런 부분을 여쭤보는데, 일단 사전청약은 일단 넣고 당첨되고 난 이후에 고민을 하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저는 이 킨텍스 때문에 앞으로 운정도 이 킨텍스가 앞으로 개발되면 말 그대로 킨텍스역과 운정역이 한 정거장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운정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조심스럽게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킨텍스하고 운정 사이에 여러 또 일자리들이 많이 앞으로 생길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앞으로 이 킨텍스가 더 많은 발전을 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또 관심 가져주시고, 또 CJ가 지금 CJ 라이브시티가 지금 이제 27일에 비전 선포식을 하게 되면 어떻게 보면 고양시에는 일단 지자체라든지 이제 아니 사업을 갖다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킨텍스 쪽으로 해가지고 뭐 장항지구 쪽이라든지 또 이렇게 해서 이제 앞으로 한류월드라든지 앞으로 이제 또 일산 테크노밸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점차적으로 이제 들어온다고 하면 충분히 시너지가 많이 날 듯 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제가 광교를 보면서 생각을 갖다가 했다라고 말씀드리지만, 저는 광교 신도시보다 저는 고양시가 더 좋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특히 이제 킨텍스도 이제 앞으로 이제 이런 많은 일자리가 또 들어오겠지만, 저는 이제 킨텍스뿐만 아니라 대곡이라든지 창릉까지도 앞으로 많은 일자리들이 들어와서 지금 이제 GTX-A 정거장이 창릉역, 그다음에 대곡역, 그리고 킨텍스역 이렇게 해서 전무후무하거든요. 그러니까 GTX-A 역사가 지자체 중에서 한 곳도 들어가기 힘든데 세 곳이나 지금 들어오고 있는 게 고양시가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뭐 GTX-B라든지 GTX-C가 또 들어오겠지만 GTX-A가 그 정도로 파급 효과가 앞으로 많이 클 거고요. 뭐 제가 상담하러 오신 분들한테도 이제 지금 이 일산대교를 통해 가지고 또 김포로 해서 이제 킨텍스로도 많이들 사람들이 지금 오고 고양시로도 많이들 지금 올 계획을 갖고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 드렸는 것처럼 앞으로 고양시의 그 발전 상황에 대해 가지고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요. 또 저에게 또 뭐 능곡이라든지 또 예를 들어서 이제 앞으로 이제 고양시가 또 리모델링이라든지 또 재건축 관련해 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가 또 공부를 해서 또 이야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20일까지 이제 구독자 감사스마일 4000명 구독자 돌파 이벤트를 갖다가 진행을 했는데 이제 오늘까지 해서 이제 마감을 지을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신청을 안 해주셔가지고 신청하신 분들 몇 분 안 되셔가지고 이제 그분들은 이제 당첨되실 것 같은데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 그분들께서는 제가 약속드린 대로 선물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은 아직 선정을 못했는데 네 분이 안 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네 분이 안 되면 세 분이라도 선정을 해서 제가 약속드렸던 구독자 감사스마일 부동산 이야기 구독자 이벤트 선정되신 분들에게 제가 약속드린 대로 선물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감사스마일은 요즘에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제가 아침마다 이제 이 방송을 갖다 하다 보니까 전에는 이렇게 뭐 뉴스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크게 생각을 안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방송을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이 고양신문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신문 기사들, 특히 이제 경기 서북부, 특히 이제 뭐 이쪽에 관련되어 있는 기사들을 매일 모니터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좀 더 부지런해진 것 같고 또 부족한 방송인데 많은 분들이 또 사랑을 해주셔서 또 실제로 저를 찾아오셔가지고 면담을 하러 하시는 분들 중에 제 얼굴이 그렇게 좀 크게 나오는가 봐요. 근데 저는 그렇게 뚱뚱하진 않은데 생각보다 얼굴이 더 잘생겼다는 이야기에 더더욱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조금 오바를 했는데 아무튼 끝까지 방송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좋은 이야기, 그리고 고양시 관련해 가지고 더 나아가서 이제 뭐 파주라든지 뭐 김포라든지 인천이라든지 관련해서 많은 이야기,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